예, 반갑습니다. 537번. 좀 어려웠죠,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소중하니까 보겠습니다. 0이 있고, 그렇죠? C, B, A라고 했는 우리 친구들. 어머나 세상에. 여기서 공통점은 C, B, A는 양수라는 거지, 우리 친구들. 0보다 크니까. 그래, 안 그래? 그렇죠? 그때 새 2차 방정식이 있대. A의 x제곱 마이너스 2bx 플러스 c는 0. 그리고 마이너스 2bx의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a는 0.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 cx의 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2b는 0. 이 새 2차 방정식이 있는데 선생님이 식이 3개 이상이면 세로로 적으라고 했지. 그래야 꼴 형태가 눈 크게 보이니까. 그때 한 근이 알파라고 했어. 그때 이 알파는 공통 실근이라고 했네, 우리 친구들. 그러면 x 대신 알파를 넣으면 성립한다는 거지. 그래 안 그래? 그럼 다음 주 옳은 거 a-2b 플러스 c. 볼까? A-2b 플러스 c. A-2b 플러스 c. A 마이너스 2b 플러스 c. 오, 쇼 me the money. 순환꼴이죠? 우리가 A 더하기 B, B 더하기 C, C 더하기 A면 뭐라고 했어? 변변 더하라고 했지. 순환꼴. A 더하기 B, B 더하기 C, C 더하기 A. 그래 안 그래? 변변 더하라고 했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그러면 이 세 식을 변변 더하는 거야. 변변 더하라. 이게 포인트였어. 순환꼴이니까. 봐봐. 우리가 세로식으로 적으니까 보이죠? A, 마, 2B 플러스 C. 그다음에 뭐 있어? 마, 2B, C, A. 그렇지. 그 다음에 뭘까? C, A, 마, 2B. 그렇지. 순환꼴. 그럼 변변 더하라. 똥을 두 번 싸세요. 재미없죠? 예. 변변 더하면 우리 친구들, 그렇죠? A 마이너스 2B 플러스 C. 그렇죠? X 제곱은, 그렇지? A 마이너스 2B 플러스 C. 보인다, 보여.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2B 플러스 C X죠. A 마이너스 2B 플러스 C X. 그렇죠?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2B 플러스 C. 그렇지? 는 0이 되잖아. 그럼 공통인수 눈에 보이냐 안 보이니? 보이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러면 A 마이너스 2B 플러스 C로 묶으면 여기는 X제곱이고 우리 친구들 여기는 X고, 그렇지? 여기는 1이 되겠네. 는 0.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놈이 0이거나 이놈이 0이면 되지 우리 친구들. 바로 A-2B 플러스 C는 0이 되죠. 기역은 맞습니다. 오, 기역 맞네요. A-2B 플러스 C는 0이 되는 거예요.
됐니 우리 친구들? 순환꼴. 이게 연산의 포인트지. 아마 기역부터 MM스 했을 거야. 그렇지? 근데 우리가 1단원 때 선생님과 같이 뭐냐 B단계 상문제 있었어. 이렇게 순환꼴은 변변 더하라. 한번 스킵해서 보세요. 그럼 니은 보겠습니다. 니은은 지금 ax제곱 마이너스 2bx, ax의 제곱 마이너스 2bx 플러스 c는 0은 1보다 작은 실근을 갖는다. 물어봤죠, 우리 친구들. 봐봐. 지금 최고차수의 계수가 a죠. 근데 a는 0이 아니잖아, 우리 친구들. 그럼 우리는 최고차수 계수가 1인 게 편하지. 양변을 뭘로 나누고 싶어? A로 나누고 싶죠? 이랬나? 그럴 때 어떻게 하겠어, 우리 친구들? 이 나머지 이 계수를 a에 관한 문자로, 최고차수가 a니까 a에 관한 문자로 통일시키라고 했죠, 우리 친구들. 문자로. 최대한 a에 관한 문자로 통일시키라고 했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면 문자가 많은데 한 문자로 통일하고 싶어. 지금 문자를 줄이고 싶어. 무슨 법? 대입법. 그렇죠? 그럼 마이너스 2b를 마이너스 2b는 마이너스 a 빼기 c로 우리가 대입할 수 있지. 그래서 b라는 문자를 사라지게 할 수 있잖아. 그러면 ax의 제곱 마이너스 2b가 이거니까 마이너스 묶으면 a 플러스 cx 플러스 c는 0. 오, 문자가 하나 두식이 석삼에서 하나 두식으로 줄어들었네. 그러면 근을 물어봤으니까 우리 친구들 인수분해 또는 근의 공식 개념대로. 그럼 인수분해가 되죠, 우리 친구들. A 곱하기 1, 그렇지? ax 1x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이것은 뭐니? 마이너스 c 마이너스 1이 돼야지. 둘이 더해서 마이너스 c 마이너스 a가 되니까. 그래, 안 그래, 친구들? 됐습니까? 그래서 인수분해 되면 ax, 그렇죠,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c x 빼기 1이 되겠죠. 는 0. 됐나, 우리 친구들? 그러면 해는 x는 a분의 c 또는 x는 1이 되지. 1보다 작은 실근을 갖는다. 얘는 안 되고 a분의 c를 봐야겠네. 근데 a가 큰 수고 b가 작은 수지. A가 큰 수고 c가 작은 수니까 이놈은 1보다 작죠. 그래서 1보다 작은 실근을 갖는 거지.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예, 맞네요. 자, 디귿 보겠습니다. 디귿 지울게요. 여러분 소중하니까. 디귿 보면 우리 친구들, 디귿의 포인트 뭐야? 새 2차 방정식의 중근을 갖는 건 판별식을 이용해야 되지. 그래, 안 그래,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놈은 1번에 나왔다, 2번에 나왔다, 3번에 나왔다, 우리 친구들. 1번은 아까 했죠, 우리 친구들. X는 a분의 c하고 x는 1에 근을 가진다. 이놈이 실수니까, 그렇지? 양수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이지. 판별식이 0보다 크겠죠, 우리 친구들.
이게 첫 번째 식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이고, 두 번째 볼게. 판별식을 이용해야 되겠지? 판별식 C의 제곱은 그렇죠? C의 제곱은 마이너스 4AC니까 플러스 8BC가 되겠네, 우리 친구들. 됐나? 그러면 실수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고 B도 양수, C도 양수잖아. 그럼 양수 더하기 양수는 양수가 되겠지, 우리 친구들. 이놈은 0은 안 들어가죠? 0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그럼 이것도 서로 다른 두 실근이네. 자, 세 번째 식. 오케이. A제곱 판별식 A제곱 마이너스 AC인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우리 친구들. 그럼 8BC 마이너스 4AC죠. 짝수 공식 아니니까 8BC 짝수 공식 아니니까. 그러면 이 A제곱은 그렇지 0보다 큰 양수의 제곱이니까 0보다 크고 우리 친구들 양수 곱하기 양수니까 이건 0보다 크지. 바로 0보다 크죠, 판별식이. 이놈도 서로 다른 두 실근이네. 그래서 첫 번째 식, 두 번째 식, 세 번째 식 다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니까 중근을 가진 놈이 없지. 그러니까 답은 기역과 니은이 되겠어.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꼼꼼하게 결론은 연산이야, 연산. 순환꼴일 때는 변변 더하라는 거. 덧셈 뺄셈일 때. 예.